내가 자네도 알겠지만은 태어나서 11개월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네. 예.
그것은 알지.
네네.
그 아버지가 남농의 친동생이야.
그죠. 이민 선생님.
응.
네.
하고 터울이 9살 터울이야.
예.
근데 결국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생활력이 없어지잖아.
그렇죠.
그런데 남농의 어머니가 우리 할머니지.
네.
어머니가 이제 아들을 잃고 굉장히 상심을 했지.
그죠.
그래서 늘 이제 그 남농한테 하는 얘기가
네.
내를 가르치면서 내가 이제 이름이 문이거든, 문이, 허문.
네네.
문이는 네가 좀 챙겨줘라. 그 얘기를 계속 한 거야.
예.
그래서 7살이 됐을 때 국민학교 들어갈 나이에 내가 남농 있어서 슬하로 들어갔다.
아, 그럼 처음부터 들어간 것은 아니고, 7살이, 아, 7살.
아, 이거 처음부터 태어나서 들어간 거야. 7살 되면서 국민학교를 들어갈 때, 지금 초등학교지.
네. 네. 네.
그때 남농 슬하로 들어가.
예.
네, 그때 남농이 8남매였는데 내가 들어가서 9남매가 된 거지.
예, 자녀가.
네.
네.
근데 원칙은 이제 큰아버지지만은 7살 때부터 거기 있다가 내가 29살에 나왔어.
네.
그때까지 남농 집에서 살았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물론 남농이 이제 그 의족 아니야. 다리가 하나가 없다고.
네.
그래서 항상 그 불편하지.
네.
불편한 대신 운동을 무엇으로 했냐면은 화분이나 나무 가꾸는 거, 화단 정리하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어.
아, 예.
근데 그때가 우리가 나이가 한참 잠이 많을 나이인데, 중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새벽같이 일어나서 이제 막 불러대면은 나가서 같이 이제 힘쓰는 일이면 내가 힘써서 하고 그랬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나는 원래는 음악성이었어.
네. 예, 그 악단장, 그 뭐, 그 고등학교 때인가? 저기, 예, 밴드 부장인가 하셨다고.
밴드를 했지. 음악성이었는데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갑자기 그림 쪽으로 돌려버린 거예요.
예.
그것이 이제 그 연민의 정이라고 할까?
이제 그것은 내 책을 보면 자세히 나와.
네네.
내가 보내준 책을 보면 다시 또 볼 수 있을 거야.
예, 예.
근데 영감님이 이제 제자가 많았지.
예.
그런데 나도 모르게 이제 거기서 살다 보니까 그림에 관심도 있게 생기게 됐고, 또 아버지에 대한 연민의 정도 이제 남농으로 인해서 더 생기게 됐지.
네. 아,
그렇잖아.
네.
초년작들은 아버지나 남농이나 그림이 거의 비슷했어.
네.
그러니까 남농 초년작을 보나 아버지 초년작을 보나 이제 나한테 오는 느낌은 같지.
네.
그래서 이제 그림의 뜻을 뒀는데 실제 그때만 해도 그림 그리면 배고픈 직업이에요.
네네.
그래서 못하게 하더라고.
아, 남농 선생님께서, 어.
그럼 그러니까 자기 큰아들 죽었지만은 큰아들도 그림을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했어.
아, 그, 허경 선생님이요?
그거는 벌 돌아가셨지.
예,
예, 그림을 했는데 예, 못 그리게 해가지고 결국 이제 법대를 들어가고,
아,
법대를 들어가서 이제 그 뭐 판검사를 원했는데 실력이 거기에 미치질 못했어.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야 그럴 바에는 은행 시험이라도 쳐라 해서 은행을 들어간 거야.
네.
그래가지고 뱅커가 된 거지.
네네.
뱅커 돼갖고 거기서 일생을 마무리한 거야 따지면.
예.
근데 영감의 철학이란 것은 제자가 많아.
예.
제자가 많은데 자기 것을 모방하는 것을 제일 금기로 삼아.
아,
그러니까 너희들이 배울 때는 내 그림을 그리지만은
네.
어떻게 하든지 빨리 여기를 벗어나야 된다 이거.
아, 그러니까 긍지로 삼는 게 아니라 안 좋게 보신다 이거죠. 예. 자기들 모방하는 것을.
그렇지. 원숭이 그림 그린다 이거지.
예.
원숭이 그림을 그리면 안 된다.
아,
그래서 조금만 배우면은 차고 나가라 차고 틀 나가 잔소리를 하는 거야.
네.
그런데 남농 제자들은 조금 연구한 친구들은 그림이 다 틀리잖아.
네.
그래서 이제 교습 방법이나 교육 방법 이런 것은 참 뛰어난 분이었다.
네. 예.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 그림을 배웠을 과정에서 느끼는 자기 나름대로의 이론, 이것을 늘 주입을 시켜줘.
네. 예.
그것이 이제 미술학적으로 나온 말은 아니지만은 자기 경험에 의한 것으로 해서 늘 주입을 시켰어.
예.
지금도 그 구절들이 가끔 떠올라.
아,
내가 지금 내 나이에 지금도 내가 하루에 3시간, 4시간 지금도 그림을 그린다.
예.
그러면서 그때 생각들이 나면은 또 이리 다듬고 저리 다듬고 지금까지도 그 이론이 나한테 머리에 새겨져 있다.
아, 어떤 이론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서 그런 교습 방법은 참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래서 인감미는 아주 좋은 분이지.
네,
일단 교습비란 것은 받은 적이 없고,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제자들이 거의 그 남농 집에서 밥을 숙식은 안 했지만은 식을 거의 점심은 거기서 먹을 정도예요.
예. 어, 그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참 아버지같이 이제 존경하고 따랐지.
네,
그런데도 일부는 이제 뭐 가짜도 하고 그런 애들도 있었지만은,
네,
그리고 그 상당히 낙천적이었어요.
예,
유머가 엄청 좋아서 진짜 그 화실이 그 목포 시내 동네가 아니라 목포 시내 그 사랑방이었어요.
네, 예,
그래서 꼭 출근하는 사람들이 거의 막 명단에 들어가다시피 똑같은 전에 와서 늘 그 영감님의 그 농담도 듣고 해학적인 그런 그 멋을 느끼면서 거기서 보냈는데, 그렇게 그 사람을 좋아했고 또 어려운 사람한테는 그 그림도 공그림도 많이 그려줬어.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인간미가 좀 훈훈한 사람이지.
예,
어. 그리고는 이제 그때 이제 제자들 다 성공하는 거 보고 그런 재미로 낙을 삼았는데, 만년에 그 이제 암에 걸렸잖아.
예,
암에 걸려서 가지고 위암이었는데, 예, 결국 그것으로 이제 타계하셨지.
예. 선생님, 그, 이렇게 이제, 어, 어려운 시절 있지 않습니까?
응,
그 당시에. 밥 먹고 살기가.
응, 응.
근데 어떻게 그, 이제 선생님까지 해서 구남매를 어떻게 그 매끼 밥을 먹고 사셨을까요? 그 그림을 팔아서 그렇게 사셨을까요? 아니면, 네,
그때는 이제 미산 할아버지가 이제 살아 계실 때는 그럭저럭 생활을 하셨겠지.
네,
근데 내가 태어날 때는 미산 할아버지는 없었어.
네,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모르는데, 큰어머니, 그러니까 남농 부인이지.
네,
부인이 해남 사람이야.
예,
그러니까 해남을 다니면서 뭐랄까, 장사는 아니지만 보따리 보따리 뭐 이것저것 늘 갖다 날렸어.
아, 집으로요?
그러지. 보리쌀도 갖다 놓고 막
아,
그런 것을 그때 당시는 참 많이 했고, 남농이 그때는 이름이 없었잖아.
네, 예,
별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버지 그림을 찾았어도 자기 그림을 찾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
네,
근데 그림 쪽으로는 그때 당시에는 미산이 따라올 수가 없는데도 사람들이 모르니까 미산 것만 찾았지 남농 것은 거들떠보지 않았다 이거야.
네. 아,
그래서 엄청 힘들었어.
예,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었고, 또 구남매가 학교 다니니까 그 구남매들이 학교에 내는 그 모든 그 뭐냐 교습비나 이런 거 있잖아.
예, 예, 있죠.
그런 것 때문에 다 그 구남매가 다 쩔쩔맸어.
예,
그때그때 안 주니까.
예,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 지났는데, 50대가 남령의 50대 초반에 들어서부터 생활이 피기 시작했어.
네,
그러니까 40대 초반에 그린 것이 그림이 엄청 좋아.
예,
남농 외사 때 그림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 그림이 남농인, 사람 인자를 썼고, 아니면 남농이라고만 썼고, 또 남농 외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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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관지를 썼는데, 그때 작품들은 실사에 의존한 작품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실경산수라고 하지.
네네,
그때 당시 작품들은 거의 실경산수를 했다고. 아니, 왜 그런 작품을 했을까?
예, 네.
그때는 이름을 내기 위해서.
아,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그렇지. 최선의 그림을 그려야만 알려진다.
네,
그런데 일반인들은 그것이 이제 늦게 알려진 거지.
아,
일반이 얘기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조회화사에 나오는 전통회화.
예,
그것만 그림으로 생각했지, 남농시기로 그린 그림들을 별로 눈여겨 안 봤다 이거지.
아,
그래서 어려웠던 거고, 나중에 이제 그것이 알려지면서부터, 야, 목포 쪽은 남농, 광주는 이제 의재, 이렇게 이제 산맥이 생기기까지는 힘들었지.
네, 예,
그러니까 광주는 의재 산맥, 남농은, 목포는 남농 산맥에서 그때부터 이제 터가 잡힌 거야.
네,
그때부터 생활이 피고 윤택해졌지.
예,
그런데 이제 실제는 그 40대 초반에 그때만 해도 겨울이 엄청 추웠어. 우리 생각에도.
네,
그때는 눈이 오는, 내 책에는 그게 있지만은 하여튼 거기에서 찬방에서 그림 그리다가 뭐 동상에 걸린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동상으로 이제 다리를 잘랐는데 그때 사격을 헤맸지.
아,
그때 세브란스 병원에서 톱으로 잘랐다 가니까 내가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어. 그때 이제 같이 그 병원에서 좀 도와주신 분이 있어갖고 그분한테 내가 들은 얘기.
예.
그래서 이제 나쁘게 말하면 남농이 돈의 왼수가 됐어.
아,
이놈의 돈이 뭔데 나를 죽이냐. 그래가지고 돈 하면 그냥 진짜 악을 쓰고 벌라고 한 거지.
아, 그 수술 이후로.
그 수술부터 시작해서.
네,
그래갖고 돈을 들어오면은 나가지를 않았지.
음,
그러고 남농 것이 이제 좀 그림이 좀 약간 싼 편이었지, 지방이니까.
네,
그건 뭐죠? 돈을 위해서 그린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남발하게 된 부분도 있었고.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국적으로 이제 남농이 알려지면서 돈이 들어오니까 그것을 안 쓰고 놔두니까 화가 재벌이 된 거야, 나중에.
네. 예, 그, 남농 선생님께서 그 이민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들 혹시 뭐 해주신 거 있습니까?
그거 실제는 이제 애초에는
네,
이제 두 형제가 그 화가들 아니야.
예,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 일화를 옆에서 들은 사람이 나한테 또 얘기를 해줬어.
네,
그래서 이제 두 형제가 한 방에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남농왈 건방지게 뭐 싸가지 없이 뭐 신그림을 그린다고 그걸 그림이라고 그리냐.
예, 네, 네. <laughs> 어떤 그림이요?
새로운 그림, 신세대 그림,
아, 새로운 신그림. 네, 네, 네,
새로운 그림을 그린다고 그걸 그림이라고 그리냐.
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말, 형님, 이제 그런 그림을 그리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네, 네,
앞으로 그렇게 그려갖고는 활동 못합니다.
네,
이래가지고 서로 이제 그 옥신각신 했다는 그 얘기를 들었는데,
예,
아버지는 내가 이제 부자지간을 떠나서
네,
화가 입장에 봤을 때 아버지는 진짜 천재야.
예,
이민 아버지는 그런 천재는 단명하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이 오로지 이민인데,
네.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 80년 전 얘기야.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동양화 재료로 서양화를 그린 사람.
아,
모든 것을 실사에 의해서만 했어. 그리고 다양하게 못하는 부분이 없었다고.
네네.
인물이면 인물, 뭐 화조면 화조, 영모면 영모, 영모는 알지, 영모.
네네.
하여튼 못하는 부분이 없어. 그래서 천재 단명하다는 얘기가 이제 나왔.
예.
뭐 목포에 어디 가면은 그 지방 재벌이라고 있잖아.
예, 있죠. 뭐, 남한해양가 뭐,
재벌들이 있으면은 화가들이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그 재벌집을 배고프니까 자주 찾아가.
예, 화가가,
화가들이 그때 당시에 화가도 마찬가지지.
네, 예,
이제 허병일 씨가 목포 그 재벌집에 왔어.
예,
그 사람이 허병수라는 그 사람인데 목포에서 돈 좀 버는 사람이지.
네,
그 집을 딱 들어가니까 신발장을 딱 들어가니까 그림이 조그만 것이 하나 걸렸거든.
예,
그래서 이제 주인은 들어가고 어제 허병일 씨는 안 들어가고 있는 거야.
예,
뭐 하시냐고 빨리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그림 좀 보고 있다고.
어,
이거 누구 그림이요 하고 이제 물어본 거야.
예,
근데 미산 막내 아들 이미 허림이 그림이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한참을 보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라 이거야.
어,
허병전 씨가.
예.
그래서 아니 왜 그러신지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단명하겠다.
오, 그걸 반해서요.
이제 그림 단명하겠다고. 아, 무슨 사람이가 이제 20대 초반인데 사람은 젊은데 그림은 늙을 대로 늙었다.
아,
그러고 그 다음에 돌아가시.
와,
예, 그것이 그런 일화들이 이제 나와.
예.
또 물어보세요.
예, 선생님. 그러면 이민 선생님께서 왜 이렇게 일찍 돌아가신지에 대한 뭐, 이야기는 들으셨어요?
그것은 미산 할아버지가 돈도 없었지만은 자기 살아생전에는 외국을 못 나가게 했어, 자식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민은 미산이 살아있을 때부터 일본에 가서 그림을 배우고 싶었던 거예요.
예,
그런데 이민이 무슨 돈이 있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리저리 하다가 아버지가 돌아오시고 나서 여기저기서 겨우 여비만 마련해갖고 일본을 간 거야.
예,
그러니까 일본을 가서도 정규 학교를 못 들어간 거야.
그래요?
돈이 없으니까.
아,
첨단 화학교라고
예,
미술 교습소 같은 데를 찾아간 거야.
어,
첨단 화학교라는 그 교습소를 다닌 거야.
예,
그런데 그때 당시 헐몸으로 간 사람이 어떻게 살았겠는가.
네,
그러니까 이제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숙식을 제공하고 뭐 이제 그런 식이지.
네,
그러니까 일단 엄청 못 먹었다고 보고, 내 생각에는 한 번 목포 들어와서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하도 힘드니까 친구들이 전시를 한번 해라.
네, 예,
그래가지고 그때 가서 전시를 한대, 개인전.
예,
광주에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것도 얘기만 들었지.
네,
그래갖고 그때 당시 전시 때 나온 작품들이 지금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작품의 전부예요.
네,
그 이후로 돌아가셨으니까. 그래갖고 그때 작품이 그래도 좀 뭐 이상 팔려는 모양이겠지?
아이고, 네,
팔려가지고 또 일본 들어가서 일본 문부성전에 입선을 하게 돼.
예.
문부성전 그 내용은 알지?
그 상 받으신 거요? 그냥 예, 두 번 입선했다고 기록으로 봤습니다.
두 번 입선했잖아. 두 번 입선한 사람은 이당 김문호하고 아버지밖에 없어, 한국 사람으로.
예, 우리나라에서 딱 두 분만 계시다고.
딱 두 분만 있는데, 이제 두 번 하고 돌아오셔갖고 이제 돌아가신 거지.
네. 아,
아, 근데 그때 이제 그 기침을 하면 뭐 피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아이고,
이제 그것은 이제 돌아가신 어머니 얘기인데, 그 폐병이 아닌가, 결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네. 결핵 같은 거, 뭐, 폐병, 못 드시고 그러니까. 네.
그러지. 어디까지 했겠어?
아이고,
나는 그때 뭐 11개월 돼서 이제 됐으니까, 그때만 해도 한 5개월, 4개월 됐겠지.
네. 예. 그러면 저기, 선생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께는 큰어머니가 되시겠죠.
응, 응.
예, 그 큰어머니에 대한 어떤 기억이라든가 이런 건 있으십니까?
일단 자상하시고
네,
또 엄격한 분도 있었어.
예,
엄격한 부분도 많이 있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그림을 배우는 것을 진짜 달갑게 생각 안 했어. 내가 그림을 배우는.
아, 아, 예,
그래서 한참 내가 홍대 다닐 때도 별로 칭찬을 해준 적이 없어.
아. 예, 선생님 긴 시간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자네도 수고했네. 예, 그래.
네, 전시 때 꼭 찾아뵙겠습니다.
예, 그래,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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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네.